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, 이제 일, 이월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이제 첫 에, 주가 되었는데, 이제 기, 에, 벌써 이제, 어, 기본 이론반을 이제 개강할 때가 됐네요. 그죠? 에, 찬찬히 이제 특수교육학 반이죠. 에, 십 주 동안, 그죠? 어, 매주 목요일, 에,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에, 일곱 시까지, 그죠? 어, 기본 이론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어, 찬찬히, 에, 그리고 이제 체계적으로, 어, 모두 살펴보는, 에, 이해 중심의 과정이다, 이렇게 생각을 조금 하시면, 에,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십 주 동안, 어, 에, 잘 한번 해봅시다. 지금 여기가 좀, 에, 교실이 좀 너, 길지요? 예, 교실이 좀 길어요. 근데 이제 보니까, 에, 이게 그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직강 인원들이 이제 많아지는데 그걸 좀 감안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큰 교실을 준 것 같아요. 그래서, 에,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, 어, 일월, 이월 또는, 에, 일 년 동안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우선은, 에, 굉장히 이제 십 주 긴 기간 동안 이제 강의를 같이 나가야 되는데, 에, 오늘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제 오티를 먼저 이제 간단하게 하고 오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에, 강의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, 어, 그리고 이제 일, 이월 동안, 어, 어떻게, 어, 우리들이 이제 조금 이제 유의해야 되는 부분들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간단하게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면, 에, 우선 이제 교재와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은데, 교재가 이제, 어, 주교재가 있고 부교재가 있는데, 예, 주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스워드, 예, 일 권부터, 어, 사 권까지 이제 구 판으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, 에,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출간이 된 교재를 가지고 이제 작년에도 썼던 교재죠. 어, 그걸 이제 그대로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할 것이고요. 에, 지금 뭐 이제 그 신판도 나와 있는데, 사실은 이제 올해부터 그 패스팀에서 이제 각자 자기 교재를 가지고 이제 강의를 하기로 이야기를 했었어요. 에, 그래서 이제 그 교재를 조금 이제, 에, 준비를 했었는데, 아, 너무 조금 이제 심각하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, 아, 올해 안에 출간이 되기가 조금 힘들다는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구판으로 진행을 하고 주교재는, 에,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를 가지고, 어, 나머지를 조금 이제 보완을 하려고 하는데, 그래서 이제 패스워드 플러스에다가, 어, 기본 이론 이제 보충 자료라고 하는 것이 나갈 겁니다. 이제 나가는 영역이 있고요. 또 이제 나가지 않는 영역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예, 진행이 될 건데, 이 보충 자료 같은 경우에는, 에, 어떤 자료가 있냐면, 우선 이제 기본적으로, 어, 최근 기출된 거, 그러니까 패스워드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제 기출을 잘 반영하고 있는 책입니다. 어, 특히 이제 객관식에서 기출했던 것도 어, 많이 반영을 하고 있어요. 거의 대부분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이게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출간이 됐다 보니까 어, 최근 이 년 동안 출제됐던 기출들이 이제 일부는 반영이 안 될 수 있어가지고, 어, 그 부분을 이제 프린트로 이제 드릴 것이고요. 에, 최근 기출뿐만이 아니고, 어, 그 다음에 어, 어떤 이해를 위한 에, 심화 보완 자료라고 하는 것도 여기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, 에, 기출과 관련된 건 아니지만은 그 패스워드의 내용을 조금 더, 어, 심도 깊게 이해하기 위한, 에, 그런 보충 자료들, 아니면 이제 그 그림과 관련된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이제 실어가지고, 에, 제시를 해 드릴 겁니다. 아마 이제 오늘 이제 나갔는데 그 에이포에 나와 있는 게 이제